레온, 니콜, 사라, 빛나야. 너희 네 사람은 수많은 시련을 이겨내고 열심히 노력해서 주얼스톤을 12개씩 모았단다. 그리고 그런 노력 덕분에 주얼랜드에 좋은 마법의 힘이 넘치기 시작했어.
좋은 마법의 힘이요?
다들 저걸 보렴.
저건
주얼 플라워란다.
주얼 플라워요?
예쁘지? 주얼랜드에 있는 마법 학교마다 한 송이씩 있는데 몇 년에 딱 한 번 각 학교에 있는 주얼 플라워가 활짝 필 때가 있단다.
저기 좀 봐. 어? 뭐야? 마법진에서 신기한 빛이 나오는데? 주얼 플라워가 꽃이 피고 있죠?
너희들처럼 열심히 노력해서 주얼스톤을 12개씩 모은 마법 학교 학생들. 그러니까 주얼스타 그랑프리 대회에 나갈 수 있는 출전자들이 주얼랜드에 어느 정도 모였다고 알려주는 거야.
사실 그 인원수를 정하는 건 주얼 플라워 마음이니까 그때그때 다르다고 할 수 있지.
주얼랜드에 있는 주얼 플라워가 지금쯤 모든 학교에서 예쁘게 피고 있겠구나.
선생님, 그러면 빛나야!
사피,
드디어 대회가 시작되나 봐. 내 마법 실력을 자랑할 때가 온 거야. 기대된다.
레온, 드디어 때가 왔어.
그래, 맞아. 주얼 플라워가 활짝 피면 주얼스타 그랑프리가 시작되지. 대회 시작!
빛나야, 우리가 기다리던 주얼스타 그랑프리야. 주얼스타 그랑프리 대회. 어? 주얼스타 그랑프리 모두 모두 모여라. 나도 한 개만 더 모으면 12개인데. 마리. 아, 마리 기운 좋네. 응? 마리, 여기 있었어? 빛나야, 루비, 라브라! 마리가 아까부터 기운이 없어. 네가 마리한테 힘 좀 내라고 해줘. 어, 알았어. 주얼스타 그랑프리 대회에 마리만 못 나가잖아. 마리가 너무 안 됐어. 마리, 괜찮아?
라브. 빛나야. 마리야, 마리. 속상하고 너무 억울해. 왜 나만 주얼스톤이 11개냐고. 나만 그랑프리 대회에 못 나가. 마리. 어? 완전 속았지? 하여튼 내 연기는 내가 봐도 대단하다니까? 그게 다 연기였어? 당연하지. 주얼스타 그랑프리에 못 나간다고 해서 내 소중한 꿈이 다 없어지는 건 아니니까. 나한텐 최고의 팝스타가 되는 꿈이 있으니까 그걸 위해 계속 노력할 거야. 다음 오디션에서 내가 꼭 우승할 거야. 자신 있어. 난 King of 마리 뷰티풀! 최고의 팝스타가 될 거니까 다들 기대해. 마리. 아, 오래 할 줄 알았는데. 하여튼 자신감 하나 알아줘야 돼. 자신감도 능력이거든.
평소 모습이랑 똑같아서 다행이다.
그러게 말이야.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까 고민했는데 괜한 걱정이었어.
넌 시간만 낭비했다니까. 마리, 애들이랑 주얼리아 여왕님이 사시는 성에 갈 건데 너도 우리랑 같이 가자.
이번엔 저기서 대회가 열리거든. 성에서 하는 건 두 번째래.
우리가 운이 좋다니까?
갈래! 나도 가서 구경하고 싶어. 진짜 저기 가보고 싶었거든. 알았어. 같이 가자. 얘들아, 퍼레이드 한다. 되게 예쁘고 화려하네. 그런데 무슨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 다들 그랑프리에 출전하는 거야? 오, 진짜 대단하다.
쟤가 바로 힐데야.
주얼랜드에서 최고로 손꼽히는 천재 소녀잖아.
이번 주얼스타 그랑프리는 힐데를 위한 대회라고 그러던데?
토파즈가 주얼펫이네?
힐데가 우승할 거란 소문도 있어.
힐데? 진짜 실력 있는 앤가 봐. 얘들아, 어떡해. 나 갑자기 너무 떨려. 걱정할 거 없어. 너도 뛰어난 마법사잖아. 그러니까 자신감이 가져. 그래도 될까? 연기냐, 여보.
그래, 얘들이 하는 말이 맞아. 우리 모두 여기 오기 위해서 12개의 주얼스톤을 모았잖아. 마법 실력은 다들 비슷할 거야.
그래, 맞아.
사라가 긴장하는 거 처음 봐.
얘들아, 괜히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 평소처럼 당당하게 하면 돼.
평소처럼?
어!
당당하게. 응, 그렇게 할게. 이게 뭐지? 빨간 장미꽃잎 같은데? 빨간 장미꽃잎? 아! 웃음소리를.
고귀한 아름다움으로 새로운 세계를 개척할 최강의 주얼펫. 내 이름은 카일라. 리.
에밀리!
우리가 모시는 세 자매 등장. 다들 예의를 갖춰.
첫째, 나는 셀러브리티 엔젤, 마리안느 그랑 마리안느 쇼콜라 졸리 젤리.
둘째, 나는야 섹시 엔젤, 카트린느 그랑 마리안느 쇼콜라, 줄리 안젤리.
막내, 나는야 메이드 엔젤, 안젤리나 그랑마리안느 쇼콜라 졸리 젤리. <laughs> 우리가 바로 매지컬 엔젤 시스터즈!
매지컬 엔젤 시스터즈!
마리안, 카트린, 안젤리라고 불러도 되지? 그래, 난 매지컬 엔젤 시스터즈 마리안, 뭐? 내 이름은 마리안이거든.
언니 참으세요.
언니, 참으세요. 어머?
쟤들 매지컬 엔젤 시스터즈 아니야?
길드를 상대할 애들은 쟤들밖에 없다는 소문이 있던데. 너희도 여기 올 줄 알았어. 역시 내 예감은 정확하다니까.
주얼스타 그랑프리에 출전하다니 그동안 다들 열심히 노력했나봐.
그런데 여전히 촌스럽네. 학교가 촌스럽잖아. 우리가 촌스럽다고? 우리 학교 좋은데.
<laughs> 그래도 너희 실력이 있으니까 꼭 출전할 줄 알았어.
칭찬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쟤들 마음을 모르겠어. 어? 우리한테 박수! 계단에서 점프했어. 저렇게 내려올 걸 계단을 왜 쓰는 건지 몰라. 우리 하늘은 킹하잖아. 루비!
빨간 계단은 우리의 트레이드 마크야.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거라고. 알겠어?
잘 가. 우린 너희를 이기고 대회에서 우승할 거야. 하드 트레이닝의 성과를 보여줄게.
다들 각오하시지.
실력 차이를 몸소 경험하게 될걸?
너희가 오해할까봐 얘기하는데 우리가 한 하드 트레이닝은 땀 냄새 나는 그런 게 아니야.
스마트하고 클린한 트레이닝, 엘레건트하고 sophisticate한 하드 트레이닝이었어. 쟤들 뭐라는 거야? 나도 모르겠어. 어쨌든 너희 무찌르고 우리가 우승할 거야.
실컷 웃어. 나중에 못 웃을 테니까. 너희가 얼마나 대단한 훈련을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우리를 이기려면 단단히 각오해야 될걸? 각오하라고? 우리가 여기까지 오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너희 모를 거야.
마리!
레온 오빠도 처음보다 강해졌고 사라도 마법 실력 끝내주거든? 니콜도 어쨌든 노력했어.
이게 전 딱히 할 말이 없나 봐.
시끄러워. 빛나는 주얼랜드에 처음 왔을 땐 엉망이었지만 지금은 아니야. 그만큼 열심히 노력했어. 빛나가 얼마나 뛰어난 마법사인데. 그러니까 우리 무시하지 마.
마리. 어? 뭐야? 어? 얘 좀 봐. 주얼스톤이 11개밖에 없어. 주얼스톤이 11개면 주얼스타 그랑프리에 못 나오잖아? 어? <laughs> 실력도 없으면서 잘난 척한 거야? 마리 괜찮아. 마리도 실력 있어. 얼마나 대단한데.
당연하지. 한 개만 더 모으면 그랑프리에 출전할 수 있었어. 야부라! 마리는 노래도 되게 잘하거든. 잘해, 야부!
빛나야, 루비, 라브라.
만나서 반가웠어. 주얼 경기장에서 다시 만나자. 마리, 쟤들 말 신경 쓰지 마. 그냥 무시해.
마리, 응원해줘. 네 몫까지 열심히 할 테니까.
그래야지. 나도 최선을 다할게.
그냥 이참에 아예 우승하지 뭐.
그래. 마리를 위해서라도 무조건 이겨야 돼. 루비, 알았지? 나만 믿어. 야부!
얘들아, 다들 열심히 해. 그래야 걔들한테 제대로 복수하지. 강펀치에 발차기해서 해치워버려. 이 정도는 해야 분이 풀릴 것 같아. 여러분, 어서 오세요.
이제 곧 주얼스타 그랑프리가 시작됩니다.
드디어 대회가.
이제 시작이야.
들어가자. 빛나, 여기 사람들 되게 많다. 주얼 팬도 많아, 여러분. 어? 여왕님이시다.
인간 세계에서 온 여러분, 그리고 파트너인 우리 주얼펫 친구들, 주얼스타 그랑프리에 잘 오셨어요. 이번 대회에서 여러분이 매일 공부하고 연습한 마법들, 노력해서 얻은 자신감을 마음껏 보여주세요. 그리고 주얼스타 그랑프리 대회에서 우승을 하게 되면 주얼스타가 됩니다.
티아라야, 예쁘다.
주얼스타가 되면 상으로 티아라와 세 가지 소원을 이룰 수 있는 특별한 마법, miracle jewel magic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주얼스타 그랑프리가 시작됐음을 선언합니다.
얘들아, 이제 등록하러 가야지.
등록을 한다고요?
그랑프리에 출전하려면 가서 등록을 해야 되거든.
저 마법진을 지나가면서 등록하면 돼.
빛나야, 파이팅, 여러분!
선수 등록 완료.
작은 마법진이다.
저건 magical stamp야. 선수만 받을 수 있는 표시지. 저게 있어야 경기를 할 수 있어.
사라, 니콜, 빛나야, 레온, 가서 등록하렴.
선수 등록 완료.
마리! 지면 나한테 혼날 줄 알아? 무조건 우승하고 오는 거 알지? 어, 열심히 할게. 알았어, 우리만 믿어.
내가 꼭 우승할게!
어? 우승자는 나야. 무슨 소리? 주얼스타가 되는 건 나라고.
우승해서 세 가지의 꿈을 이룰 거야.
내가 주얼스타가 되면 세상 사람들 모두를 내 팬으로 만들 거야. 그리고 세계적인 팝의 여왕이 되는 거지. 그게 바로 내 꿈이야. My dream!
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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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난 마법학교 2학년 마리야. 너 나보다 마법 잘하기만 해봐. 혼날 줄 알아? 마리. 빛나야.
자, 다음 참가자 나오세요. 12개의 주얼스톤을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마리 없이 출전하는 건 의미가 없어. 빛나야.
맞아. 우린 뭐든 함께 했잖아.
그래.
당연하지.
여러분, 그럼 기권하시겠습니까?
아니야, 출전하고 싶어. 하지만 빛나야.
알겠습니다. 여러분은 기권하시는 걸로.
잠깐 멈춰!
음?
너희들 등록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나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신경 쓰지 말라고 했잖아.
그래도.
아, 맞다! 매지컬 엔젤 시스터즈! 걔네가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아까 봤잖아. 날 위해서 너희가 제대로 복수해준다며.
마리.
얘들아, 나 정말 괜찮으니까 빨리 등록해.
마리.
하여튼 고집불통이라니까.
하늘색 타오는 빛나는 사랑. 난 디저트의 달인 잘 먹는 사자.
Twinkle twinkle magical charm. Winkle winkle jewel lady. <laughs>
마리.
니콜? 오, 솔직히 인정할게. 너 천재 맞아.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행동해. Twinkle twinkle 레오노라! 남자답게 어깨 쫙 펴고 앞으로 가는 거야!
주얼스톤 확인 중. 선수 등록 완료.
마리... 레온 오빠!
마리.
항상 남을 배려하는 레온 오빠. 그랑프리 대회에선 자신을 위해서 싸워야 돼. 트윙클 트윙클! 용기의 스카프야. 나라고 생각해줘.
마리!
선수 등록 완료.
사라, 실험할 때만 생기는 뜨거운 열정을 그랑프리 대회에서 보여주는 거야. 트윙클 트윙클! 사라, 나랑 싸울 때처럼만 하면 우승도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멋지게 싸워봐야 돼.
잠깐만.
선수 등록 완료.
마리.
너만 남았네. 빛나는 처음 봤을 땐 되게 소심하고 마음 약한 울보였는데 어느새 우리 주얼랜드 마법학교에서 강하고 실력 있는 마법사가 됐어.
마리.
빛나야, 난 네가 주얼스타가 될 거라고 믿어. 트윙클 트윙클 레오노라!
선수 등록 완료.
우와, 예쁜 팔찌다. 마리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팔찌. 잡고 있으니까 네 마음이 느껴져. 소중히 간직할게.
스카프, 고마워.
고마워.
신발 나중에 돌려줄게.
이걸 대신 내가 인사할게. 고마워. 팔찌 정말 고마워. 마리, 너 멋있어. 야브!
사실은 마리 혼자서 얼마나 슬퍼했는지 몰라.
나도 봤어. 계속 안 울려고 꾹 참았다니까.
얘들아, 그게 무슨 소리야. 그래, 얘네들 말 맞아. 처음엔 그랬는데, 물론 대회엔 나가고 싶어. 하지만 어쨌든 지금은 진심으로 너희가 잘했으면 좋겠어. 너희랑 같이 마법을 공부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 진짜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어.
마리.
마리, 네가 이제야 철이 들었구나.
너한텐 남보다 자기 자신을 먼저 생각하는 이기적인 마음. 지멋대로고는 못된 구석이 있었는데 오늘 보니 너도 어른이 다 됐구나. 착하고 믿음직해졌어. 선생님도 너한테 이 주얼스톤을 줄 수 있어서 진짜 기쁘구나.
네?
마리, 이 주얼스톤은 친구를 배려하고 위하는 학생한테만 주는 거란다.
이렇게 되면 12번째 주얼스톤이야. 주얼스타 그랑프리 이제 참가할 수 있어.
정말 나갈 수 있어? 12개면 그랑프리 대회에 나가도 되는 거지?
마리! 마리야. 마리, 축하해. 빛나야. 진짜야, 진짜니까 믿어도 돼. 대회 같이 나가자. 같이. 응. 빛나야.
마리, 축하해.
다행이다. 네가 옆에 있어야 우리도 기운이 나지.
뭐, 어쨌든 잘 해결됐네. 축하해.
그게 말이야, 들리지?
알았거든!
와, 신난다! 마리, 우리 열심히 하자. 어. 나는 KMB! King of 마리 뷰티풀! 파이팅!
자, 가자!
시작할까?
Clear, clear! Jewel Flash!
Twinkle twinkle jewel flash! 목표는 주얼스타! 주얼스타 그랑프리 대회! 나랑 카트린느가 첫 시합을 하게 됐어. 첫 시합이라 떨리긴 하는데 어쨌든 최선을 다해보자. 잠깐! 니콜은 레온이랑 시합을 하는 거야? 저렇게 되면 둘 중 한 명만 이기는 거잖아. 어떡해. 누구를 응원해야 되지? 아, 레온, 니콜 둘 다 파이팅! 주얼펫 트윙클 다음 이야기, 니콜 대 레온. 그들의 진정한 시합. 너희도 마법을 쓰고 싶어? Twinkle twinkle 주얼펫 트윙클.